출석도 하지 않는 의원에게 나가는 세비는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?
누구한테 주는 세비가 아까운지 두고 보자.
그러다 한 방에 훅 간다.
我现在테이크 하나.
경기도 의원으로서의 모범적인 행동을 하고 <laughs> 자신의 그래서 조례안이 통과되면 민주적이고
그, 그런 게 아니야. 제가 어제 밤새 일을 열심히.
도의원님 같은데요.
아, 이거 끝나면 이제 의정이다.
그렇죠.
의정은 다르게.
의정이 연기하기 편하세요? 의정이 편하세요?
의정이 훨씬 편하죠.
예.
그러니까 높낮이를 마음대로 쓸 수 있으니까. 네. 붕붕 나를 수도 있고 낮게도 깔았다가 중간 또 썼다 이러는데, 의준이 같은 경우, 의준이 같은 경우에는 좀 톤이 좀 한정돼 있죠. 네. 또 너무 붕 뜨면 또 가벼워 보이니까.
준비하겠습니다. 신경 쓰시는 거 맞아요?
네.
그 열린 그림만 보고 이렇게. 자, 입술 이쁘게. 네.
축축해요, 가디건이. 저는 뭐 에너자이저죠. 드디어 마지막 촬영이 끝났는데요. 훌륭하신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<laughs> 너무 정말 좋았었고요. <laughs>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저희 사랑하면 조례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
사랑하면 조례 화이팅!